안녕하세요. 오늘은 핸드폰 거치대 없이 이 각도로 찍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물이 있어요. 두 가지인데 두 가지는 일반 사람들한테는 거의 있고요. 대부분 학생한테 많이 있어요. 일단 핸드폰, 핸드폰은 남녀노소 다 있죠? 액정이 깨졌어요. 배터리도 꺼져 있고 꺼져 있네요. 어쨌든 이 핸드폰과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치대는 거치대를 일단 거치 이거예요. 이런 연필 꽂이, 색연필, 색연필도 괜찮고 연필도 여기 안에 연필이나 색연필이나 사인펜이 들어있어야 돼요. 어쨌든 간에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다른 거치대로 바꾸겠습니다. 이걸로. 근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낮게 나오네요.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들고 할게요. 일단은 이 핸드폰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찍으면 여기 방향, 방, 여, 여기 방향으로 이렇게 액괴를 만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안 보이거든요. 이 사인펜이, 색연필이. 떨어질 위험이 없고요. 일단은 떨어질 수 있는데 잘 안 떨어져요. 얘는. 이렇게 되고요. 얘가 좋은 점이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 각도가 진짜 좋아요. 각도도 변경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위로 하려면 약간 아래, 아 죄송합니다. 약간 아래로 찍으려면 이런 식으로 받쳐주시면 되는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앞당겨서 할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이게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밖으로도 삐어나오면 안 되고. 어쨌든 간에 이 각도로 이렇게 찍으면 돼요. 제가 이 방법을 잘 사용하진 않는데 잘 사용하진 않는데 방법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별로 사, 사용하지 않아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요즘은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편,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동생 거 폰인데 액정이 다 깨졌어요. 그리고 삼성? 뭔진 잘 모르겠고 종류는 삼성만 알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핸드폰 거치대 없이 핸드폰 거치대 없이 핸드폰 거치대 없이 카메라를 찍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